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시민윈드에서 트럼펫 파트를 맡고 있는 주민영입니다. 제가 시민윈드에 입단하게 된 계기는 안희찬 선생님의 추천으로 입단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시민윈드를 다니면서 많은 경험과 많은 지식을 얻게 되었습니다. 저희 시민윈드는 친목을 도모한 단체로서 많은 경험을 할 수 있고 아마추어시지만 다 너무 잘하셔서 깊은 깨달음을 얻게 해주었습니다. 앞으로도 시민윈드를 통해 경험을 쌓아나가며 더 성장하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민혁이 엄마입니다. 저희 민혁이가 서울 시민 윈드 콰이어에 들어오고 나서 정말 아이가 원래는 수줍음도 많고 내성적이었는데 정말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집에 와서 또 여기 많은 분들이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그런 걸 집에 와서 얘기하면서 정말 성격도 너무 밝아지고 자신감이 정말 많이 생겼습니다. 또 아이가 여기서 많은 곡들을 다양하게 연주하다 보니 악보 보는 능력이 정말 제가 깜짝 놀랄 정도로 정말 많이 늘었고, 또 여기 계신 분들이 이렇게 회사 끝나고 바로 오셔서도 열정적으로 그렇게 연습하시는 모습들을 보고 아이가 자극을 받아서 집에 와서도 훨씬 연습하는 게 집중을 하고 열정적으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이를 통해서 정말 계속 연주를 해가면서 즐거움을 찾길 원하고, 또 무대에서 연주하면서 성취감도 느끼고 또 나아가서 더 훌륭한 연주자가 되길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저희 시민 윈드 콰이어의 다섯 번째 얘기는 바람의 노래란 타이틀을 정했습니다. 이 바람은 사실은 관악기는 바람으로 연주를 하는 악기라서 바람의 소리로 정해왔습니다. 저희들 프로가 또 아니고 한 프로그램의 한 분위기에 한쪽으로만 쭉 되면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역시 우리는 종합 선물 보따리를 준비해야 된다. 나름대로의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정통 윈드 오케스트라 프로그램부터 재즈 음악, 빅밴드 음악, 또 준비했고, 특히 이번에 협연자는 트럼본 정경원 선생님인데, 정경원 선생님은 사실은 의사 선생님이세요. 아마추어계는 아주 아주 스타죠. 그래서 아주 어려운 곡을 이번에 협연을 하게 되었고, 저희들 단원들 또한 그 정경원 선생님 협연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자극이 되고 앞으로 더 실력이 좋은 팀으로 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희들 항상 찾아주시는 청중 여러분들한테 정말 감사를 드리면서 이번 연주도 기대를 갖고 또 많은 박수를 또 준비하고 찾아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무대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